여기가 가평의 이화원이라는데요. 어, 아주 그 진귀한 식물이 많습니다. 오늘 여기 구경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가평의 이화원이라는 데입니까?
예, 가평 이화원이고, 이 A동, B동이 있는데,
예. 안녕하세요.
또 예, 예.
예. 반갑습니다.
티비에서 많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저, 존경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찍어주면
아, 이쁘다. 오, 뷰티풀.
아니 이게 조화 아니에요?
큰 극락조.
아, 극락조. 예, 이쁩니다.
이게 몇십 년에 한 번 피는 거예요.
예, 큰 극락조.
어, 이거 지난번에 봤어.
야, 이쁘다.
박쥐란.
박쥐란이구나.
그 자태가 다, 응, 여보,
나무에 붙어서 기생했네. 박, 박,
이름을 모른다 그랬어.
자태가 당신 같아.
박쥐란.
아, 박쥐란.
지난번에 포천에 가서, 응, 그때는 이게 잎이 없었어요.
아, 기생란이구나. 아, 포천에서 거기서 본 건데. 아, 박쥐란.
와, 멋지다.
저 극락조 자태가 당신 같아. 우아하지?
<laughs>
알로에도 꽃이
알로에.
오, 그러네요.
귀해요. 요, 요, 요,
알로에 꽃, 오!
알로에 꽃 처음 봤는데.
요, 저 가서 찍으시면은 안개를 잘 잡으면 멋있게 나옵니다.
알로에 꽃. 알로에 꽃 이쁘다.
알로, 알로에 꽃도 처음 봤는데.
음, 예쁘다.
이거 좋아.
여기 있는 건 다 열대, 열대 지방에서 자라는 식물들.
음, 그러게. 가평이 좀 추운 정도인데, 여기 이렇게 이쁜 알로에. 아, 좋습니다. 이건 여보, 뭐더라, 국화냐? 당신 몰라, 잘, 아, 평소에 안 해서 그렇지 하도 많다네.
<laughs> 얘만 알아.
여기, 여기서 찍소리도 못하냐?
얘만 알아.
걔 뭐지?
호야. 호야.
호야?
얘는 마티스.
마티스?
우리나라에서 마티스가 만데빌라요.
만데벨라.
이렇게 이름표가 붙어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까?
이름표, 이거, 이거 있는 건 뭐.
그러네요. 야, 이건 뭐야?
나무에 나무.
부겐벨리아. 부겐벨리아라고. 요게 빨간 게, 빨간 게 꽃으로 아는데, 빨간 거는 꽃 받침이고, 요, 요 하얀 게, 하얀 거 작은 게 꽃이에요.
어, 이쁘다. 부겐빌리아. 아, 그래요? 어, 그러네. 빨간 게 꽃이 아니라 이 하얀 게 꽃이네.
예. 꽃이 작으니까 벌과 나비 이런 거를 유혹하기 위해서 꽃받침으로 꽃처럼 이렇게 유혹을 해놓은 거예요.
음,
와,
그것도 좀
그래서 다,
종이꽃 같다.
특이하네.
예, 빨간 게 꽃으로 아는데 그 안에 하얀 게 꽃이에요.
그래, 빨간 부겐데비아. 부겐데비아?
부겐빌. 네,
어, 이 나무는 이거 뭐야, 이거?
고목이지 뭐.
고목에 고목.
고목인데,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요. 나무에 나무.
고목 죽은 거.
고목인데 화석화 됐어요.
이거 우리 집에 가져가자.
큰일 났어.
공공.
선인장, 오우, 예. 이쪽에 다 선인장이야.
커피나무.
커피 열린 거.
이거요?
아니, 여기 바나나.
음, 여기 있잖아, 커피나무.
아, 아, 커피나무.
음,
여기 바나나. 여기 바나나 여기.
아, 바나나도 열렸네.
커피나무. 커피나무.
어이, 여기 먹을 거 많다. 바나나도 열렸어. <laughs>
응?
바나나도 열렸어.
바나나?
응.
오, 예, 바나나. 오. 원숭이는 없어요?
원숭이 없어요.
내가 있을까?
내가, 내가 원숭이 역을 해야지.
먹어볼까? 아, 이걸 볶는 거구나, 이거, 이건.
네, 이걸 버려야 돼.
음.
거기 저 안에.
이것도 나무가 좀, 이게, 자태가, 응? 나름 좀 그럴듯해 보이는데, 이게 뭐, 브론벨지아. 가지과 브론벨지아. 음. 이건 뭐야, 이거는?
좀 작살나무.
좀 작살나무. 왜 작살을 내, 그렇게?
좀 작살나무.
좀 작살나무입니다. 어.
예. 응.
부겐빌리아가 쫙 있고, 거기 밑에는 붕어들이,
저기 거북선도 있고.
여기다 붕어, 여기 있잖아.
우와!
응? 붕어한테 이거 손가락 내면 손가락 쭉쭉 빨아먹는, 손가락 내봐.
<laughs> 한번 줘.
그래, 손가락 쭉쭉 빨아먹어.
<laughs> 축 튀어나와.
응.
응.
저쪽으로 가서 여기, 저기 가까우니까. 이건 뭐지? 이건 이쁘다, 이거.
이건 란타나. 요, 란타나.
나리타나?
요즘 많이, 많이 키우더라고.
난타나?
코로나, 코로나 지나면
아, 그러네. 아,
베고니아도 이렇게 크게 폈네.
베고니아. 우리 어제 오늘 우리 저 형님들이 눈 호강하네.
응.
사모님이 꽃 이름 많이 알아.
예, 아주 그 우리 지금 이 이거 다 우리 지금 들어다가 우리 집에다가 갖다 놓으려고 지금.
조금 좋아해요. <laughs> 담쟁이도 있고.
아, 멋있다. 담쟁이나무. 응? 우리 벽에다가 이걸 다 하면은 돌담에다가, 그지?
나비가.
아, 아, 이쁘다 요거 진짜 요거 꽃 군이. 이거 나무가 멋있다. 나무 자체가. 어? 와, 뭐야 이거 나무가. 어, 아주 그냥 그 남성적으로 생겼네. 야성적으로.
얘는 바나나 꽃이 터진 건가? 꽃이 핀 건가?
뭐야 뭐. 블루 풀 플루베리아 루브라?
누구라. 이름 얘기가 힘들어요. 아주 발음이.
예, 그죠? 예, 하루 종일 공부해도 다 까먹어. 플루베리아 루브라. 예, 이거 이거 뭐. 플루베리아 루브라.
익소라.
남.
가까이 찍으면 이쁘.
네. 네.
음, 음, 이쁘다.
그래도 가끔 가다가
저건 이름이 뭐야? 회의조아.
회의죠.
회의조아. 네, 이 식물의 정체는, 꽃의 정체는 회의조아. 이거 뭐지? 이거는, 이거는, 이거 저건가?
레몬.
레몬?
레몬.
레몬. 어휴, 어휴, 안녕하십니까.
어머, <laughs> 계셨네. <laughs> 친구네.
아까 거기서 본 거 그거예요.
우아하게. 난타냐? 여기 보세요. 라임이야? 레몬이 아니라?
응, 이거, 이거는 파란 거는.
나 라임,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그거.
라임. 시장이에요? 결혼식하러 올라가는 것 같다.
딴딴따단 따단 따다다.
와, 와, 정말 그랬네.
쳐다보세요. 하나, 둘.
여기 난방비 많이 들어갔어? 이게 성이야?
응, 응.
아, 그러네.
근데 나 휘어가지고 이거 못 먹었는데. 가을에 열리는 건데 벌써 다 열렸네.
뭐가, 뭐가.
응. 모가지 열려.
지금 열려서 이제 가을까지 크는 거지.
이렇게 저거 돼가지고. 나무를 대야지, 나무. 꼼꼼해서 안 보여.
어우, 잘 보네.
어, 여보!
<laughs> 종이가 이거 담쟁이 덩굴 하나 잘라줄까?
지푸라기 좀, 짱 몇 개 좀 집어와. 아우. 아니, 지푸라기, 어우.
담쟁이 덩굴이 더 부드러워.
응, 응, 응.
지붕, 지붕, 이거 지붕, 지붕을 잘라야 되니까 담쟁이 덩굴 하나 줄게.
어휴. 아유, 지푸라기, 아유, 아유, 좋아라.
옛날에 다 이렇게 살았지.
아니,
어, 저거 찬장이었는데 찬장에 문이 닫혀버렸네.
우리 집, 우리 어렸을 때,
이거 다락이지, 다락, 다락.
응.
우리 어렸을 때,
그건 다락이에요?
응.
이런 데서, 우리 어렸을 때 이런 데서 살지는 않았었어. 친척 중에 이런 데, 뭐 할머니네 이런 데,
근데 우리 왜, 왜 같이?
우리 조상들.
가보, 가, 가보긴 했지.
그렇지. 어, 연출을 잘하시네. 연출 잘하시는데.
딱 맞네, 딱 어울리네, 딱 어울리네.
머리 더 올려요, 더.
죽인다.